아이들의 안전한 등굣길은 혼자 만든 것이 아니라는 것을. 늘 순조로웠던 출근길은 저절로 만들어진 게 아니었다는 것을. 소중한 희망을 위해서라면 항상 달려가고 있었다는 것을. 하루에도 몇 번씩 마주치는 의무경찰들. 그동안 어떻게 대하셨나요?
근무하다가 시민분들이 이제 고생한다고 한마디씩 해줄 때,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해줄 때,
아이들이 인사해줄 때, 먼저 인사를 하면서 지나가실 때,
지나가시면서 수고한다고 해주실 때, 고생한다고 간식을 주셨을 때, 저희를 기억해 주셨을 때,
수고한다고 할 때,
제 얼굴을 기억해 줄 때, 감사 인사를 들었을 때,
고맙다고 말해줄 때가,
더운 날에 고생해요라는 말을 들었을 때, 고생한다고 말씀해 주실 때, 잘생겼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가장 기분이 좋습니다.
아들 같다고 챙겨주시는,
사소하고 당연하지만 우리가 하지 못했던 말들. 말하다. 이들을 위해 우리는 따뜻한 말 한마디를 준비했습니다. 착한 시민, 말을 전하다.
어,
수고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인사를 봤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아까 낮에도 있었는데 지금도 계시는 거예요? 아, 힘드시겠다.
어, 지난번 금요일에도 여기 와 계시지 않았어요?
아, 네.
<laughs> 아, 예, 인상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기억하고 있었어요.
아,
네.
김밥이 줬으면 좋을 텐데 김밥은 더 있어요. 그리고 우리 아들 같아서 너무 수고 많이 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추석인데 힘들었지요?
저희는 추석 때도 근무섰어요.
근무섰어요. 아이고, 부모님도 못 뵙고 힘들겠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추석 잘 보내세요.
저기 반야월 농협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아, 저기 지에스 이십오에서 쭉 직진하시면 돼요.
아, 절로 가면 돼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친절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가 의무경찰들을 기쁘게 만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루에도 몇 번씩 마주치는 의무경찰들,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하실 건가요?